해마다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는 기상이변과 자연재해를 뉴스와 보도를 통해 전해보고 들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아마도 모두가 한 번쯤은 기후변화 또는 기후위기라는 주제에 대하여 생각해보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이런 환경 문제와 더불어 직원의 인권, 안전, 그리고 이들에 대한 정당한 대우와 같은 사회 문제도 기업 경영에 있어 중요한 요소로 부상하였습니다. 이들 환경 및 사회 문제와 기업 지배구조까지 함께 아울러서 우리는 이에스지 또는 지속 가능성이란 말을 사용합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국민연금을 비롯해서 블랙록이나 뱅가드 같은 대형 글로벌 금융투자자들이 투자 의사결정에서 투자 대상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이 이미 중요한 결정 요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에 따라 유엔 책임투자 원칙에 서명한 투자기관의 수가 빠르게 늘어나 이천이십일 년 유월에는 사천 개를 넘었습니다. 투자 대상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을 투자 의사결정에 고려하는 투자를 책임투자라고 합니다. 책임투자는 이에스지 투자 또는 지속가능 투자와 같은 의미로 사용됩니다. 여기에 동참하는 보험회사도 빠르게 늘어 백삼십이 개 글로벌 보험회사가 서명하였는데 이들의 운용자산은 전체 보험회사 운용자산의 육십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합니다. 국내에서도 국민연금 등 연기금 중심으로 이에스지 투자 또는 지속가능 투자가 크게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따라서 지속가능 경영 또는 이에스지 경영은 이제 기업들에게 기업 가치를 높이고 투자를 받기 위한 필요 조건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투자 대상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 수준을 평가하여 시장에 알려주는 공정하고 객관적인 이에스지 평가의 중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보험회사의 이에스지 경영 확산을 위해서도 보험회사의 이에스지 경영 성과를 정확하게 반영할 수 있는 이에스지 평가가 필요합니다. 이를 위하여 우선 본 연구에서는 해외 이에스지 평가 시장의 현황 및 시장 구조와 해외 주요 이에스지 평가 회사의 평가 지표와 방법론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향후 우리나라의 이에스지 평가 활성화를 통하여 보험회사 이에스지 경영을 촉진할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하였습니다.
이에스지 평가에 대한 명확한 정의나 기준은 정립되지 않았지만 아이오스코와 같은 국제기구나 이유의 지속가능 관련 보고서에 의하면 개념은 알 수 있습니다. 이에스지 평가는 지속가능성 이슈에 대한 접근 방법, 전략 또는 성과에 대한 비교평가에 기반하여 기업, 국가, 펀드와 같은 금융상품 등을 평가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관심 있는 보험회사 등 기업에만 한정한다면 이에스지 평가란 기업의 이에스지 전략과 성과를 평가하는 것입니다. 이에스지 평가의 목적은 평가회사가 정의하는 일련의 지속가능성 기준에 따라 상대적인 회사의 성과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궁극적으로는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 성과를 정확하게 측정하고 평가하여 이해관계자들의 의사결정에 도움을 주고 이에스지 목적에 부합하는 자금 조달을 도와 기업의 이에스지 경영을 촉진하는 것이겠지요. 이에스지 평가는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먼저 이에스지 평가 등급을 사용하여 투자 과정에 이에스지 요소를 통합하고 투자 포트폴리오의 이에스지 리스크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에스지 평가 등급은 이에스지 투자 상품의 개발과 감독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투자회사는 이에스지 평가를 활용하여 투자받은 회사가 이에스지 측면에서 바람직하게 경영하도록 유인책을 제시하거나 가이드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에스지 평가는 투자자들의 의사결정을 돕기 위한 지속가능 보고서의 제작에도 활용됩니다. 이에스지 평가 시장 규모는 최근 오 년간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면서 관련 시장 규모가 십억 달러를 넘어선 것으로 보고되었습니다. 이에스지 평가 시장의 빠른 성장 원인은 이에스지 요소를 투자 전략에 통합하려는 각종 연기금의 책임 투자가 크게 증가하고 또한 유럽을 중심으로 지속가능 공시 규제가 강화된 때문으로 보입니다. 이에스지 평가 회사도 명확하게 범위를 한정짓기는 어렵지만 이에스지 평가 관련 상품 및 서비스를 제공하는 다양한 유형의 회사가 있습니다. 케이피엠지에 따르면 약 백오십여 개 회사가 영업 중이며 주요 회사로는 엠에스시아이, Sustainalytics, 아이에스에스, 에프에스티이 러셀, 에스앤피 글로벌 등이 있습니다. 이들 중 시장 점유율 면에서 엠에스시아이, 아이에스에스 이에스지, Sustainalytics가 시장의 삼 대 회사로 약 육십 퍼센트의 높은 집중도를 보이지만 신규 회사의 진입과 인수합병도 활발한 역동적 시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지난 오 년 동안의 주요 추세는 엠에스시아이, 에스앤피와 같은 글로벌 금융 대기업의 이에스지 평가 및 데이터 관련 회사 인수와 신규 기업의 시장 진입을 통한 양적 증가입니다.
최근 주요 인수 및 합병 사례로 이천십구 년 무디스는 프랑스의 비게오 에리스를, 에스앤피 글로벌은 로베코샘의 ESG 평가 및 벤치마킹 사업을, 그리고 엠에스시아이는 카본 델타를 인수하였습니다. 이처럼 ESG 평가 시장에서 진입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주요 글로벌 금융 대기업들이 전문적 ESG 평가 관련 기업을 인수하며 사업을 확장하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앞으로 지속가능성 관련 평가, 데이터 및 연구와 같은 사업 모형이 전략적으로 중요해지고 장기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잠재력이 높다고 평가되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ESG 평가 시장 주요 수요층은 크게 금융투자자와 투자은행으로, 금융투자자는 자산 소유자와 자산관리자를 포함합니다. 자산 소유자는 연기금, 보험회사, 공공기관, 비영리재단 등과 개인 투자자를 아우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기준으로 유엔 책임투자 원칙에 서명한 자산 소유자와 자산관리자는 각각 오백오십이 개와 이천삼백사십팔 개로 ESG 평가 및 데이터 시장 수요의 약 십이 퍼센트와 오십구 퍼센트를 각각 차지합니다. 주요 투자은행으로는 바클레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비엔피 파리바, 시티그룹, 도이치뱅크와 골드만삭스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나누면 이유의 공시 규제 강화로 육십 퍼센트를 넘는 ESG 평가 및 데이터 시장 수요가 유럽에서 일어나고 북미 지역은 약 삼분의 일 정도 수요를 차지하며 아시아 지역의 수요는 아직 미미합니다. 이처럼 ESG 평가 및 데이터 시장의 수요는 ESG 투자 관련 입법과 규제 수준, 투자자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함께 높아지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ESG 관련 공시 의무화가 예정된 우리나라에서도 관련 수요가 높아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ESG 평가 시장의 주요 문제점으로는 몇 가지가 지적되고 있습니다. 일. 비체계적 ESG 정보 공시. 사업보고서, 지속가능보고서, 웹페이지 등 중복, 누락, 공시 시점 불일치로 ESG 평가회사의 모니터링이 어려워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 부차 서비스에 대한 이해관계 상충. ESG 평가회사가 평가 등급이나 데이터 외에 ESG 평가 결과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자문이나 인증 서비스 등을 부차적으로 제공하는 경우에 이해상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삼. 평가 결과 검증 권한. 이에스지 평가회사가 평가 대상 기업과 충분한 소통 유인이 없어 평가 결과에 대한 기업의 접근이 어려워지면서 평가에 대한 검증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 평가회사의 정보 요청 방식. 다수의 이에스지 평가회사들이 제각각 다른 문항으로 평가 대상 기업의 정보를 요청하여 기업이 부담으로 인식하고 응답의 정확도가 하락할 수 있습니다. 오. 평가 방법론의 투명성. 평가지표, 가중치 등이 공개되지 않아 평가 대상 기업이 향후 이에스지 등급 향상을 위한 사업모형 개선 방법을 파악하기 어려운 문제도 있습니다. 이 같은 문제점 때문에 이유를 중심으로 빠르게 성장하는 이에스지 평가 및 데이터 시장에 대한 규제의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 평가 시장에 대하여 정보를 수집하고 게시하는 조직 및 개인에 적용되는 일반적인 규제는 적용되지만 이에스지 평가에 금융규제가 별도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행위가 금융상품 매매 관련 제한, 조언, 권유 등이 아니고 투표 등 의결권 행사 권유도 아니라 금융규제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입니다. 이유는 이에스지 평가 및 데이터 시장의 규제 도입을 위하여 관련 시장에 대한 조사 및 연구를 거쳐 이에스지 평가회사에 대한 규제 도입 전 의견 수렴 절차를 지난 유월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의견 수렴 대상은 이에스지 평가 제공기관, 신용평가사, 투자자, 기업, 감독기관 등 규제당국, 시민단체와 학계를 포함하였습니다. 의견 수렴에 앞서 진행된 관련 시장에 대한 연구를 통하여 이유 집행위원회는 이에스지 평가의 투명성과 일관성, 이해상충 등 다양한 문제를 제기하고 평가 방법론 관련 제공회사의 투명성을 높이고 세부적이고 일관된 데이터의 제공 등과 같은 권고안을 제시하였습니다. 엠에스시아이의 이에스지 평가는 장기적이고 재무적인 이에스지 관련 리스크에 대한 기업의 회복력을 측정한다고 합니다. 즉, 한 기업에 발생시키는 의무의 외부 효과 중 중장기적으로 그 기업에 예상하지 못한 비용으로 전가되는 이에스지 이슈와 반대로 기회로 전환될 수 있는 이에스지 이슈에 대하여 답하는 것입니다. 이에스지 리스크와 기회는 기후나 인구구조 변화와 같은 거대한 추세와 회사의 사업 모형에 따라 형성되며 동일 산업에 속한 기업들은 일반적으로 동일한 주요 리스크와 기회를 갖지만 회사마다 이에 대한 노출은 차이가 있습니다. 따라서 엠에스시아이 이에스지 평가 모형은 각 산업에서 중요하다고 결정된 이슈에 초점을 맞추는데 어떤 산업의 중대한 이슈란 그 산업에 속한 기업들에게 상당한 비용을 유발시킬 가능성이 큰 이슈를 말합니다.
엠에스시아이는 산업을 글로벌 산업 분류 표준에 따라서 나누는데 가장 하위 분류는 세 분류 산업이고 엠에스시아이의 ESG 평가는 세 분류 산업을 대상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보험에는 생명보험, 손해보험, 재보험, 결합보험, 그리고 보험중개 등 다섯 개 세 분류 산업이 있습니다. 엠에스시아이의 ESG 평가 지표는 환경, 사회, 지배구조 삼 대 필러 열 개 주제와 서른다섯 개 핵심 이슈로 이루어지며 산업은 글로벌 산업분류 표준의 세 분류 산업을 말하는데 산업별로 주요 핵심 이슈가 정해지고 ESG 지표와 가중치가 부여됩니다. 엠에스시아이는 회사가 핵심 ESG 리스크를 적절히 관리하는지 알기 위해 회사의 리스크 노출과 관리를 측정하는데 핵심 이슈에 좋은 평가를 받으려면 리스크 노출에 비례하여 관리가 필요합니다. 리스크 노출은 영에서 십 점으로 측정되는데 영은 리스크 노출이 전혀 없음을, 십은 리스크 노출이 최대임을 의미하며 리스크 관리도 영에서 십 점으로 측정되는데 영은 리스크 관리의 증거가 전혀 없음을, 십은 리스크 관리가 아주 강력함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핵심 이슈마다 기업의 리스크 노출과 관리가 병합 계산되어 영에서 십 점의 점수가 각각 부여됩니다. 기회에 대한 평가도 리스크와 유사한 방식으로 이루어지지만 모형에는 차이가 있는데 기회에 대한 노출은 회사의 현 사업 모형과 지리적 여건에 기초하여 이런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으로 영에서 십 점의 점수가 부여됩니다. 회사의 리스크 관리 능력의 구조적 문제점은 사회적 논란을 검토하여 판단하며 사회적 논란 사례가 회사에 중요한 리스크를 미치는 구조적 문제라고 판단되면 큰 감점 요인이 됩니다. 이처럼 환경과 사회 필러는 리스크와 기회에 대한 노출과 관리를 각각 병합하여 점수화하고 사회적 논란을 통해 구조적 문제점을 판단하여 점수를 부여합니다. 지배구조 필러 점수는 공통적으로 영에서 십 점 척도를 사용하며 회사의 지배구조를 절대평가하는데 모든 회사가 십 점을 부여받고 소유구조, 이사회, 보수체계, 회계, 기업윤리, 조세 등 핵심 지표에 대한 평가에 따라 감점이 되는 체계입니다. 엠에스시아이 ESG 평가 모형은 결국 각 회사의 가중평균 핵심 이슈 점수를 산업 내 상대평가와 가중평균 방식으로 계산하는 체계입니다. 핵심 이슈와 가중치는 세 분류 산업별로 리스크의 상대적 영향과 예상되는 실현 시간에 따라 정해지고 매년 말 검토 및 피드백 절차를 거칩니다.
이렇게 ESG 평가 산업 내 가중평균 핵심 이슈 점수는 최종 산업조정 회사 점수를 거쳐 triple A에서 triple C까지 칠 단계의 ESG 평가 등급으로 부여됩니다. 엠에스씨아이는 세부 평가 지표에 대한 모든 산업별 가중치를 공개하는데, 보험권역 ESG 평가 지표와 가중치를 통해 엠에스씨아이가 ESG 평가에 반영하는 사업 모형의 차이를 살펴볼까 합니다. 표에서 보듯 엠에스씨아이는 세 분류 산업별로 핵심 지표와 가중치의 차이를 둡니다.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의 핵심 지표별 가중치를 살펴보면 산업별 리스크의 차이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후변화 취약성 같은 기후변화의 물리적 리스크 노출은 가중치가 손해보험은 십구 점 사, 생명보험은 사 점 구입니다. 반면 건강 및 인구 리스크에서 생명보험은 십일 점 오, 손해보험은 영 점 오의 가중치를 각각 부여받습니다. 이처럼 산업이 달라지면 사업 모형이 달라지고 리스크와 기회도 달라지므로 ESG 평가 모형은 이와 같은 사업 모형의 차이를 반영하여야 합니다. 보험권역 내에서 생명보험과 손해보험이 다르듯 금융권역 내에서 은행, 생보, 손보, 금융투자 등 다양한 사업 모형의 차이가 ESG 평가의 지표 및 가중치 선정에 반영될 필요가 있음을 특별히 강조하고 싶습니다. 보험회사는 사업 모형에 따라 달라지는 리스크와 기회를 ESG 경영으로 통합하여 반영하고, 이러한 진정성 있는 보험회사의 ESG 경영이 ESG 평가를 통해 제대로 시장에 전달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해외 ESG 평가 시장의 현황 및 시장 구조와 해외 주요 ESG 평가 회사 중 하나인 엠에스씨아이의 ESG 평가 방법론을 살펴보았습니다. 향후 우리나라의 ESG 평가 활성화를 위해서는 지속가능 공시가 활성화되어 ESG 평가에 필요한 양질의 데이터 공급이 선행되고 회사별로 중요성 평가를 거쳐 ESG 경영이 정착되며 산업 및 기업별 사업 모형의 차이가 ESG 평가 지표 및 가중치 선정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보험회사의 ESG 경영 활성화를 위해서는 ESG 평가에 있어 지표 및 가중치 선정에서부터 다른 금융권역과 차별되는 보험권역의 사업 모형이 정확하게 반영될 필요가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인류는 산업혁명을 거치며 전에 없는 풍요를 누리게 되었지만 그 과정에서 환경 파괴와 불평등 심화라는 심각한 부작용을 겪고 있습니다. 특히 기후변화와 환경 파괴는 기상이변과 코로나십구 팬데믹 상황이 웅변하듯 인류에게 대재앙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업의 진정성 있는 ESG 경영과 이를 시장에 정확하게 전달하는 ESG 평가의 중요성은 이처럼 심각한 기후위기 상황에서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